머리 장발로 기르고 염색한 계기.
전 이동욱 그 머리 봤을 때 너무 멋있었어요. 이동욱 머리랑 나 비슷하지 않냐 나름? 머리는 비슷하다니까? 제 얼굴 넣어달라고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또 10만 됐는데 10만을 찍었다. 예, 저도 참 실감이 나는데요. 예, 실감이 안 나는 건 아니고 실감이 나는데요. 좀 늦게 찍었어요. 제 생각보다. 예, 전부 제 덕이고요. 예, 전부 제 덕이고 10만 찍어야죠. 아니 맞다. 씨발 악도현 개. 아니 이거 미친놈 진짜. 아 진짜 좀 족같. 와 이건 좀 뭔데? 아니 씨발 진짜 에바다 이건 진짜. 아 나 씨발 보고 좀 어우 씨. 화난다 화나. 야, 성희롱으로 고소해야 하나? 씨발. 아여튼 뭐 10만 기념으로 할 거는 여러 개 있는데 여러 개 있나? 아니, 여러 족도 없어요 솔직히. 10만이 대수야? 씨발 10만 찍는 거 뭐 당연한 거 아니었어? <laughs> 그러니까
카라미 유튜브 구독을 눌러서 카라미 만 만들기 프로젝트에 동참해 주세요.
아이 에바예요. 에헤이 에헤이.
유튜브 10만 축하해.
아이고
100만까지 화이팅!
아이고 킹덕후 뭐야? 아니 뭐야? 아니 이 사람 아니 세상에 아니 참 묘하네. 오랜만에 하는 것 같다. 나 이거 한 지 꽤 오래됐던 거 아닌가? 잠시만요. 아이씨 깜짝이야 씨. 놀래라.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3만원. 아니 세상에 감사합니다. 약간 트랜지션 느낌으로. 이거 방송 처음이라고 안 했었던 것 같은데 오랜만이네.
いつだって全身全霊遊び倒せないようにらめっこしよ。
자, 그래가지고 아이고
10만 고생했어요. 하지만 축하는 이르다.
감사합니다.
하면 시리즈는 기억.
존나 이뻐 씨발. 와 존나 이뻐.
한 개에 50을 풀어주는.
이게 이뻐요 근데. 아니 이거 내가 지금 바지가 너무 슬림한데? 잠깐만 잠시만요. <laughs> 지금 바지 벗고 있습니다. 상상하지 마세요. 어머, 나 옷도, 아, 위에 옷도 갈아입을까? 캠 켜져 있어요? 헉! 좆됐다. 야, 털 미쳤다는 뭐야, 미친놈. <laughs> 아니, 야, 털 미쳤놈, 씨. 캠 보이면 저 팬티 오늘 무슨 색깔인지 좀 맞춰주세요. 파란색, 핑크, 초록. 아, 뭐야, 씨발, 한 명은 봤나? 진짜 맞췄네. 흰색이 승부. <laughs> 아니, <laughs> 미친놈들이다. 이거 흰색 바지, 이건 통 좀 큰 건데. 실루엣, 촤, 좆됐다, 개멋있다. 족간지나, 진짜.
장난감 변경?
야, 이제 근데 이거 진짜 통 좀 큰 바지에다가 이렇게 입어가지고 하면 이게 실루엣이 너무 이쁘다. 이게 흔한 실루엣은 아니잖아. 옆태가. 어우, 내 말. 후. 아, 맞다. 오늘 그래서 제가 또 10만 기념해서 여러분들 10만 기념하면 방송에서 막 그런 거 있잖아요. 10만 기념 아니더라도 생일 방송 이럴 때 케이크 딱 이렇게 해가지고 초 해가지고 막 후 하고 막 축하를 부르고 이러잖아요. 케이크를 <laughs> 예, 준비했습니다. 초도 꼽았어요. 케이크 준비해야지. 생일 축하 노래도 틀어야겠다. Happy birthday to you. 오케이. 와, 케이크. 아니, <laughs> 아, 잠깐, 이거 흑백이네. 아, 잠깐, 나 이거 몰랐는데. 아, 잠깐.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10만이라서 이렇게 있어요.
Happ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네, 10만이라서 10 적혀 있어요. 얘 컬러가 아니냐 왜? 아니, 나 그냥 뽑았는데 컬러가 아니네? 컬러로 다시 뽑을까요? 다시 뽑을게. 야, 미안하다. 컬러 아닌 건 좀 성의가 없다. 아니, 딴 건 몰라도,
진짜 미친 건가?
아니, 컬러였으면 성의 있는 건데, 아니 씨, 억울하네 이거. 성의 있게 초 10 꽂힌 걸로 인쇄하느라 힘들었는데 이러면 안 되지. 아니, 성의 있잖아요, 이 정도면. 아, 뭔 케이크요. 케이크를 사면 이거 축하한다면 뭐 할 건데? 먹을 거야? 먹을 거야? 다 버려. 어차피 그거. 쉬어 쉬어. 애프터. 와, 먹음직스럽다. 맛있겠다. 맛있게 먹으면 100만원? <laughs> 이거? 미친놈.
Happy.
불 <laughs> 붙이면 안 되죠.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왜?
Happy birthday to you.
아니, 이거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아 뭐야, 아이씨. 아니 한껏 달궈놓고 노래 이렇게 끝난다고? 아 빡치네 씨. <laughs> 아무튼 이제 뭐 초에 불은 못 붙인 거 아쉽네요. 초에 불 붙이면 저희 집이 불이 나기 때문에. 제 개인정보 제외하고 Q&A 받겠습니다. 언제 입었던 옷 뭔가요? 이런 것도 대답해드림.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십시오. 흰색 팬티요. 아까 들켰는데 근데?
여친은 언제 만들 생각인가요?
여친은 언제 만들 생각이냐고요? 씨발 내가 만들 수 있는 건가? 그냥 만들어지는 느낌 아닐까요?
때 도프 안에 입은 검은색
나 이거 정확히 어떤 제품인지는 까먹었는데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레이어드 이렇게 하는 거 말하는 거 아니에요? 유니폼 브릿지 거네요? 야, 유니폼 브릿지 홈페이지 들어가면 나올 듯? 피셔 자켓이나 피셔 셔츠라고 하죠 보통. 룩북 영상이요? 룩북? 룩북이라 룩북은 좀 뭔가 모르겠다. 내가 그 스튜디오 같은 데를 빌려서 한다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참 컨텐츠 할 생각 있.
아직은 막 크게 생각 없는데 한담 하지. 근데 이게 시참 콘텐츠를 하면 뭘 할지 잘 모르긴 하겠더라. 내가 막 그 팬미팅 같은 거는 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팬미팅 뭔 근미팅이요. 내가 약간 그 생각은 있어. 이게 뭐 10만이긴 한데 <laughs> 10만 구독자 유튜버긴 한데 그냥 1923CS 나갑니다 했을 때 신당 가면 볼 수 있는 게 난데 좀 잘 모르겠다 그거는.
다른 게임도 더 하실 계획이 있으신가요?
스트레스 타면. 어휴 뭐야 도키브 감사합니다. 풀루네 감사합니다.
미연시나 카드게임 쪽이 아니라도 말입니다.
미연시나 카드게임 아니고 저 FPS는 안 할 거예요. FPS 안 할 거고 공포게임도 진짜 존나 핫한 거 아닌 이상 안 할 듯.
때는 뭐 하실?
20만 대요? 지금 10만으로 뭐 하는지도 아직 안 말했는데 20만 대? 20만은 근데 약간 아드막한데? 20만은 좀 시간 걸리지 않을까요 그래도? 아니 20만 못 할 수도 있어요 애초에. 20만은 진짜 좀 빡세. 10만은 몰라도.
족밥출 때 입었던 저고리 어디서 사셨나요?
족밥춤 입었던 저고리 그거는 근데 내가 얘기를 했는데 그 엑스페리먼트라고 이거 어떤 분은 제가 이거 말해줘서 샀을 거야. 난 이거 품절된 줄 알았거든? 팔더라고요. 난 이거 품절된 줄 알았거든. 나 샀을 때 20만원 초반대였던 걸로 아는데. 아이고 구독권 10개를 세상에나. 산타님 감사합니다.
미대생이시더라고요. 혹시 미술 입시하게 된 살 생각이신가요?
예. 공부하기 싫어서 미술했어요. 낙서를 옛날부터 많이 했어가지고 그림을 많이 그렸어가지고 공부하기 싫어서 했는데 잠깐만요.
합방 하고 싶은 거나 하기로 한 거 있나요?
합방 하고 싶은 거나 하기로 한 거, 하고 싶은 건 전 춤 합방 진짜 춤 진짜 잘 추는 사람? 뭐 진짜 트릭스? 씨발 대박이죠. 그러면 춤 합방 진짜 한번 해보고 싶긴 하기도 하고, 그거 말고도 전 혁준상이랑 다시 합방하고 싶고, 예전에는 그 생각을 했어요. 와나나님이랑 합방하고 싶었어. 맞아. 와나나님이랑 합방하고 싶었는데 했네.
블랙 금제는 절대 안 풀리나요?
아니, 풀릴 수도 있는데 그건 이제 벌칙 룰렛이 되겠죠 아마? 그럼 벌칙 룰렛이나 마찬가지지.
굿즈 같은 거 만드실 생각.
굿즈 지금 굿즈 진행 중인 것들 있습니다. 굿즈 진행 중인 애들 있고 아직 근데 언제 나온다는 잘 모르겠네. 아이고,
못 입는데 형은 어떻게 눈을 늘렸?
군대 가서 늘었어. 선임이 옷을 좀 잘 입어서 저한테 많은 걸 좀 알려줬어요. 컬러 플레이나 막 포인트나 데꾸축을 생각하면 돼요. 데꾸축이랑 비슷한 느낌이야. 과하게 뭐가 들어가면 말리는 것처럼 딱 그 선을 좀 지켜야 되는 느낌?
혹시 정기 컨텐츠를 만들어 보실 생각은?
정기 컨텐츠라 잘 모르겠네. 정기 컨텐츠면 마듀죠 결국? 매달 말에 뭐 하나 하면 좋긴 하겠다.
스트리머 하면서 가장 고마웠던 사람 꼽자면 누구인게요?
스트리머에서 가장 고마웠던 사람 한 명만이면 좀 빡센데? 솔직히 말해도 돼요? 아, 이렇게만 또 존나 이상한데? 아니, 그러니까 스트리머 하면서 가장 고마운 걸 떠나서 그냥 전 마경 아니 그러니까 이게 스트리머 하면서라고 하니까 좀 이상하긴 한데 그냥 스트리머가 될 수 있었던 계기 자체가 마경 아닌가? 마경 제외하고 쫀득이지. 웬만한 모든 기회가 쫀득한테서 나온 거라.
햄 몇이에요?
햄버거 한 개 먹습니다.
이건 평생 간직하고 싶다 하는 최애 카드 있나요?
저는 그런 거 없어요. 전 딱히 없어요.
언젠가 파진순이 풀리는 날이 올 수 있는 건가요?
아, 파워에이드요? 아, 뭘로? 뭘로? 뭐 있을지도?
관리 어떻게 하고 있나요?
관리 딱히 관리라기보다는 그냥 머리 감고 트리트먼트하고 그 다음에 머리 다 타월로 한 다음에 에센스 같은 거 바르고 말리고 그냥 별거 없어요. 별거 없는데? 그래서 머리 족창났어. 좀 관리 좀 할걸. 근데 탈색 많이 한 다음에는 미용실에서 단백질 넣는? 뭔지 알지? 그 발라가지고 막 우하고 그거 몇 번 했었어.
본인이 선택한 길 중에 한 적이 있다.
유희왕한 거 후회하죠? 후회한다 해야 되나? 아니 그러니까 유희왕한 거 후회할 뻔했거든? 지금은 후회 안 하지. 원래 후회하는 게 맞아요. 씨발 왜 함? 근데 그것 때문에 떴잖아. 그래가지고 아마 후회한 거 재수요. 선택한 길 중에서 후회하는 거 재수. 굳이? 재수할 시간에 유희왕 1년 더 열심히 했으면 좀 더 유희왕 잘하지 않았을까.
유희왕이 망한다면 생각해둔 방향이 있나요?
버추얼 유튜브 할까요? <laughs> 판때기 사서 돈 모아가지고 샤이릴리처럼 1,000만 원짜리 판때기 사가지고 콘라미 콘라미 하면서 하면 뭐 아마 유희왕 망해도 저는 말했다시피 저 나무위키바도 있거든요. 제 목표하는 방향이라 해야 되나? 저 유튜브나 방송 같은 거에서 목표하는 방향이 장지수 유튜브 느낌이거든요. 그냥 유희왕을 보려고 본다기보다는 그냥 나라는 사람? 카람이라는 사람을 보려고 보는 느낌? 그런 느낌이 되고 싶습니다. 다음.
유튜브 오프닝 음악 공개 정보 전환 가능한가요?
이거는 공개 정보 된 지 꽤 됐을 텐데 아마? 그냥 유튜브에 아야메 브금 치면
ようだよ。最近寒くなってきたな。な、みんなもそう思うだろ？
머리 장발로 기르고 염색한 계기.
그냥 계기는 딱히 없어요. 전 이동욱 그 머리 봤을 때 너무 멋있었어요. 이동욱 머리랑 다 비슷하지 않냐 나름? 얼굴 아니, 얼굴 얘기 아닙니다. 그 이동욱이랑 약간 머리 좀 비슷하게 할라 했었거든요 원래. 머리는 비슷하다니까? 제 얼굴 넣어달라고요? 안녕하세요. 근데 괜찮은데요? 아, 족같다고요? 미안.
유튜브 오프닝 바꾸실 의향 있으신가요?
아, 안 그래도 저번에 신동궁 감자탕 가서 이제 회식 같은 거 할 때 얘기했어요.
우마루.
바꿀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바꿀지 나 지금 잘 몰루.
인생 철학이나 가치관 있나요?
리스크 리턴 이해와 납득. 전 이걸로 끝나는 것 같은 거의. 리스크와 리턴 제가 맨날 쳐 얘기하니까 뭐 딱히 그냥 패스할게요. 아, 그리고 맞다. 편집자 뽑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마 공지 쓰지 않을까 싶네요. 악도현은 아까 못 봤어? 아까 못 봤어? 걔한테 편집 맡기면 검수 컷이에요. 봐봐, 씨발 이거를 봐봐.
아, 내 눈!
진짜 근데
아이18 저걸 그린 거보다 거기에 얼굴을 가져다 대는 방장이 더 나.
아니 마침 그 카메라 그거 어? 지금 해놓은 게 있는데 어떻게 참음? 어떻게 참음? 아, 그리고 야 맞다. 10만 데미지 줄 수 있는 법 뭐 있을까? 누메로니어스 누메로니아요? 어 맞다. 아 그러네? 얘가 있구나. 얘가 있구나. 두 개. 큐리오스를 하리파.